까.
까봐.
안.
안 나왔어?
어.
대체 왜 안 나오는 것 같냐고. 여기야.
어, 아래도 있구나.
어차피 여기 나보다 더 많이 했어.
응. 오, 얻었어.
약해.
아니야, 쟤 되게 센 애야. 센 애야.
오, 얻었다, 얻었다.
어, 이거 얻었어. 이거 완전 얻었어. 내가 이걸로 놀 맞춰줬으니까.
얻었다, 얻었다.
나와.
오!
펜, 펜.
아, 얘 팸이 없었구나.
응.
팸 좋아, 상민아.
좋지. 아. 오.
엄청나다. 오.
오.
이거 다 깎고.
엄청나.
나 얘만 할 거야.
치바삭.
엄청나.
나 얘만 할 거야.
상민이가 전략적으로 쟤만 깠어.
엄청나.
그치? 쟤만 그냥 엄청 올리고 있어.
<laughs> 엄청.
엄청 쟤만, 쟤만 올려.